안녕하세요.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은요, 오랜만에 고당대통, 대상포진 통풍을 제외한 고혈압 진단 시 무려 1300만원, 당뇨 진단 시 무려 1000만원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미친 혼합설계, 저 보험왕이 건강검진 시즌을 맞이해서 저 보험왕이 고혈압 1300만원, 당뇨 1000만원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플랜 국내 최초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얼른 들어오시고요. 저 보험왕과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다같이 휘르륵 뿅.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 보험왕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일단은 넉살 두껍죠? <laughs> 네. 사랑을 받아서 저 보험왕도 오랜만에 고당대통 운수대통 대상포진 통풍을 제외한 고혈압 당뇨 무려 1300만원, 1000만원 받을 수 있는 플랜 국내 최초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예전에는 고혈압 1000만원, 당뇨 1000만원 이런 식으로 한 상품으로 정말 저렴하면서 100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회사들이 정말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고혈압 당뇨로 진단비를 1000만원, 2000만원 중복해서 보험금을 받으신 분들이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엄청난 손해율로 각 보험사마다 한도를 300만원, 500만원, 거의 다 1, 200만원으로 많이 줄었다는 거죠. 다행인 게 아직까지는 중복가입, 중복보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 200만원짜리 1000만원, 2000만원 만들면 보험사를 최저보험료가 있기 때문에 5개, 6개 보험료가 월 15만원, 20만원 매우 부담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한 상품에 300, 500짜리를 4군데를 만들어가지고 고혈압 진단 시 1300만원, 그리고 당뇨 진단 시 1000만원 플랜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즘에 5천만 명 국민 중에 고혈압, 당뇨 약 1400만 명 정도가 앓고 있고 약을 복용하고 있다는 고혈압, 특히 고혈압이 있으면요 고지혈, 당뇨까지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당뇨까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고혈압, 당뇨 1400만원 플랜을 가지고 왔어요. 한 1300만원.
그리고 당뇨 같은 경우는 요즘에 손해율이 높다 보니까 6.5는 뭐 100만원, 200만원, 7.5, 뭐 9.0, 11.0은 뭐 300만원, 500만원 이렇게 경증, 중등증, 중증 이렇게 나눠가지고 가입을 이렇게 해가지고 상품이 나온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솔직히 당화혈색소 11.0이면은 정말 중증, 보장받기 매우 힘든 구조로 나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 보험왕은 경증, 당화혈색소 6.5 이상이면 무려 얼마요? 1000만원 받을 수 있는 플랜 저 보험왕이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맞아요. 고혈압, 당뇨 많아요. 맞습니다. 미리구스님도 안녕하시고요. 단풍님, 6년 전에 당뇨 약 먹었는데 괜찮을까요? 5년 이내에 당뇨로 인해서 진단이나 약 복용 안 했으면 고지사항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보님 반갑습니다. 여기는 보험왕 월드 빠밤. 네, 아, 이번에 그 보험왕 히트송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이따가 저희 PD님한테, 예, 편집자 PD님한테 방송에서 일하신 분인데 정말 실력 있고 정말 아이디어가 정말 뛰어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험왕 히트송을 하나 만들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 하기 전에 히트송을 한 10초 정도 쫙 이렇게 올려드리고 라이브를 해야 유쾌, 상쾌, 통쾌하게 라이브 방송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교한 신체지만 그만큼 질병도 많이 발생되니 모든 든든한 보험은 보험왕님과 함께. 미리구스님 반갑습니다. 네. 항상 고래도 춤추게 한다. 보험왕도 춤추게 한다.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아유, 미리구스님 항상 감사하고요. 고혈압이 1300만원 보장 좋네요. 맞아요. 예전에는 뭐 신한라이프, 흥국생명 1000만원짜리가 있었지만 한시적으로 두 달만, 한 달만 판매가 되었어요. 엄청난 손해율 때문에. 지금은 다 떡락했죠. 100만원, 200만원밖에 판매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늘 저 보험왕 네 군데 혼합설계, 네 군데 중복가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500, 500, 뭐 300, 300 이런 식으로 해서 1300만원 플랜 저 보험왕이 가지고 왔습니다. 당뇨가 오히려 요즘에 손해율이 워낙 높다 보니까 당뇨 1000만원, 고혈압 1300만원. 근데 아쉬운 점은 1년 면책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1년 동안은 죽어라 보험료만 납입하시고 1년 이후에 당뇨는 당화혈색소 6.5 이상이면 1000만원 그 자리에서 바로 지급이 되고요. 고혈압은 1년 동안 면책, 1년 지나고 6개월 동안 약을 복용해야 돼요. 이 6개월 약 복용은 연속해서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두 달 약 복용했다가 좀 몇 달 지나서 또 3개월 복용하고 띄엄띄엄 띄엄띄엄 가도 결론은 6개월치 약 복용만 하면 고혈압 진단비 1300만원이 그 자리에서 지급이 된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신한라이프 가입했는데 혹시 중복가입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중복가입, 중복보장 가능해요. 또 요즘에는 건강검진 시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가입해서 1년 동안 무조건 진단 안 받고, 고혈압 의심 증상은 상관없어요. 진단만 안 받으면 된다는 거죠. 진단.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고혈압 가능한지요? 고혈압만 가능해요. 근데 최저보험료가 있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 같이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고혈압 있으신 분들이 당뇨도 거의 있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 세트로 저 보험왕이 추천해 드립니다. 요즘 획기적인 혼합설계가 많네요. 맞아요. 사람은 욕심을 부려야죠. 보험이 예전에는 아파야지만 보험금 청구했지만 요즘에는 가족력, 식습관 요즘에 안 좋잖아요. 특히 20, 30대 분들도 고혈압, 당뇨, 만성 지긋지긋한 만성 성인질환 많이 앓고 있고 진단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 보험왕 고혈압, 당뇨 진단비 1300, 1000만원 가지고 왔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플랜 어떤 순으로 가입을 해야 되고 한 달에 보험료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저 보험왕과 허심탄회하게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개월 내에 응급실 다녀가지고 흐흐. 네, 3개월 이내에는 빼박입니다. 3개월 지나서 연락 주시고요. 물론 매달 매달 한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3개월 이후에 연락 주시면 지금 제가 올려드린 플랜은 가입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항상 연락 주시면 보험 상품도 주식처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바로바로 설계, 가입, 사후 보험금 청구도 같이 해결하도록 할게요. 자, 보험왕님이 가장 크게 실수하신 것 잘생김 하나. <laughs> 네. 아, 미리구스님 항상 똑같은 레퍼토리지만 하여튼 아유 참 뻘쭉, 예, 삐쭉삐쭉, 아유 참 민망하게 하셔. 아유 잘생김. 예, 저는 가장 좋아하는 김이 잘생김입니다. 네. 기다리던 고혈압, 네, 오랜만에 고혈압 진단비 혼합설계 가지고 왔어요. 당뇨 전 단계라고 하던데 그래도 가입이 될까요? 3개월 이내 병원 가신 적은 거절이에요. 3개월이 넘어야 가입이 가능합니다. 당뇨 1000만원 받고 싶다. 네 군데 가입하시면 돼요. 네 군데. 요즘에 한도가 많이 내려갔어요. 자, 고당대통 보험 상품 중에 가입순위 1위 더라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갑자기 혓바닥이. 근데 고당대통이 보험 상품 중 가입순위 1위더라고요. 맞아요. 왜냐? 고혈압, 당뇨, 대상포진, 통풍은 요즘 많은 분들이 진단을 받고 있고 작정하고 미리 가입하고 치아보험처럼 1년, 2년, 2년 이후에 진단받으면 되니까.
고혈압이요, 솔직히 어렵지 않아요. 고혈압 진단받기 전에 100m 달리기 전력 질주하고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한 50분 하고 병원 가잖아요. 고혈압 나옵니다. 제가 뭐 조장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아무튼 보험금 받기 여간 어렵지가 않다. 다 면책이 1년인가요? 맞습니다. 자, 고혈압 가입하고 1년 이후에 진단받고 6개월 약 복용 진단받는 거죠? 맞아요. 일단은 진단은 무조건 1년 이후에 진단받고요. 6개월치 약 복용하면 돼요. 그리고 당뇨는 가입하고 1년 이후에 당화혈색소 6.5 이상만 진단받으면 1000만원 그 자리에서 드릴게요. 네. 자, 간수치 이상으로 의료사 처방 1형인데 가입이 될까요? 거절입니다. 죄송해요. 자, 1년 지나고 약복용 6개월치 바로 청구해도 되나요? 조사 안 나오나요? 조사는 나오겠죠. 그래도 고지사항만 제대로 지키고 조사 나와서 진단받고 하면 전혀 문제가 없다. 표준체만 되는 거라 아쉽네요. 맞아요. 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2년 동안 당뇨로 병원에 안 갔으면 한화생명, 저기 신동아죠. 유사빌딩 주인 한화생명이 325로 당뇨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유병자 보험으로. 자, 보험왕님은 면책기가 없이 잘생김. <laughs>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민망해. 자, 고혈압 당뇨 전략적으로 하면 좋겠네요. 당연하죠. 치아보험처럼 아, 내가 임플란트 해야 되는데 크라운 해야 되는데 치아가 아파 4개 5개 가입하고 1년 이후에 보험 청구하고 해지하고 요런 순으로 고혈압 당뇨도 가입하면 재테크 순인으로는 정말 짱입니다. 1년 기다리면 되는 거죠. 맞아요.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낱낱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는 보험왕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같이 휘리륵 뿅. 자, 저 보험왕 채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다는 뭐야 도대체. 저 보험왕 삐질 거야. 흥. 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저 보험왕이 우리 구독자를 위해서 많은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고혈압 140 이상 약 복용하면 무려 1300만원, 가입해도 쏠쏠히 재미 볼 수 있는 네, 재테크 보험. 그래서 고혈압 1300만원, 당뇨 1000만원, 고당 혼합설계 국내 최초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실제로 제 고객이요, 고혈압, 당뇨로 보험금 받은 사례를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자, 이분은 2024년에 1월 달에 계약을 했고요. 보험료는 25,000원 납입하고 있습니다. 자, 당뇨 진단 시에 1,000만원, 고혈압 진단 시에 1,000만원 가입하신 분인데요. 이분은 2025년 11월 20일 날, 네, 실제로 며칠 전에 보험금 청구해서 1,000만원 받았습니다. 1,000만원. 네, 이분은요, 58세 여성인데요. 고혈압, 당뇨 1,000만원짜리 가입했어요. 그리고 1년 지나서 당뇨, 당화혈색소 6.5 이상 진단받아서 보험금을 받은 사례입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기타 상세 불명의 원발성 고혈압 이렇게 있죠. 네, 합병증을 동반한 당뇨예요. 그래서 이분은 당뇨, 고혈압도 진단받고 당뇨도 진단받았는데요. 당뇨는 당연히 당뇨 진단비가 1,000만원 지급이 됐고요. 또 지금 고혈압 같은 경우도 지금 1년이 지나서 약을 복용하고 있어요. 6개월치 약을 복용하고 보험금 청구하면 고혈압도 역시 1,000만원 진단비가 나오겠죠. 당뇨로는 지금 연체 이자와 이제 지연 이자와 합산해서 16,027원이 지급이 됐어요. 네, 그래서 1,000만원 정도 당뇨로 진단비가 나왔고요. 지금 6개월치 약을 복용 중이에요. 그래서 6개월치 약을 복용하면 추가로 또 1,000만원이 지급이 된다. 결론은 얼마? 2천만원 보험금 받고 나중에 해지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은 이런 보험금 청구 여간 어렵지 않다는 내용 저 보험왕이 설명해 드리면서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50세 여성 기준이고요. 보험료 3만원. 여기는 어디 회사냐? K생명이에요. K생명. 네, 생명입니다. 네, K생명. 일단은 주계약 사망보험금 100만원이고요. 고혈압, 원발성 고혈압으로 500만원, 그리고 당뇨 500만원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30년 납입하고 100세까지 보장으로 납입기한을 최대한 길게 했어요. 왜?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서. 실제로 고혈압 당뇨 진단받고 유지하실 건가요? 아니잖아요. 고혈압 당뇨 진단받고 해지하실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월 보험료를 줄이셔야 되겠죠. 교보생명은 최저보험료가 3만원이에요. 얼마라고요? 3만원. 그래서 납입기간 최대한 길게 했고 보장기간은 뭐 80세, 90세, 80세가 없기 때문에 90세로 해도 되지만 최저보험료가 3만원이다 보니까 30년 납 100세 만기로 해드렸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사망보험금 100만원 최저로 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고혈압 진단시 500만원. 자, 고혈압 1년 면책기간 있고요. 1년 지나서 180일 6개월 약을 복용하고 청구하면 500만원 나온다. 당뇨는요 500만원이에요. 당뇨 보장 개시 물론 1년입니다. 당뇨병으로 당화혈색소 6.5 이상. 자, 예전에 라이나나 다른 보험사는요 뭐 9.0, 11.0, 물론 사람이 몰라요. 나중에 당뇨 6.5 이상 당화혈색소 나오다가 7.5, 9.0, 11.0 나중에 실명할 수도 있고 족부 절단할 수도 있어요. 물론 그렇게까지 가면 안 되겠지만, 근데 중요한 건 6.5일 때 보험금이 나오는 회사로 해야지 9.0, 뭐 10.0, 11.0 이렇게 어렵게 나오는 회사는 솔직히 이건 말장난이에요. 그런 속임수에 넘어가시면 안 되고, 저 보험왕 또한 9.0, 11.0 그런 설계를 안 해드리고 추천조차 안 해드려요. 당화혈색소 6.5 이상이면 보험금이 단방에 한 방에 나올 수 있고 보험금을 쉽게 받을 수 있는 당뇨보험, 고혈압 보험으로 저 보험왕이 추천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당뇨는요 진단비도 있지만 인슐린 치료비도 25만원, 그리고 거기다가 당뇨나 고혈압에 의해서 안과 합병증으로 수술하면 125만원 지급을 해드리고요. 그 외에도 질병으로 만약에 실명이 됐다. Oh my god. 그거 얼마예요? 5천만원. 네, 질병으로 실명됐다. 네, 그리고 질병으로 발목 족부절단했다. 5천만원 드릴게요. 이게 실명이나 족부절단 은근히 안 나올 것 같죠? 당뇨로 정말 심하고 합병증 나오면 눈 실명되고요. 족부절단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가입하고 1년 미만 시에는 50%만 지급이 되지만 뭐 가입하고 1년 전에 바로 중증까지 정말 말기까지 당뇨가 오는 경우는 거의 드물잖아요. 1년 이후에는 5천만 원씩 바로 나갑니다. 자, 이렇게 다 넣어드렸는데 보험료가 3만원. 보험료가 매우 저렴하죠. 자, 교보생명으로 먼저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ABL. 예전에 우리 알리안츠죠. 알리안츠. 많은 분들이 ABL 하면 뭐 어디요? A 뭐 거시기 어디요? ABL이요. 이전에 알리안츠요. 아, 알리안츠. 하지만 지금은 우리 금융에서 인수를 했죠. ABL과 동양생명을 인수했잖아요. 우리 금융, 우리 은행이. 그렇기 때문에 자본력으로도 탄탄하고 국내 기업이라고 설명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역시 50세 여성 기준으로요. 30년 납 내부로 90세 만기. 그래서 납입기한을 최대한 길게 해서 월 보험료를 줄여들었어요. 사망보험금 100만원, 고혈압 1년 이후에 진단받고 약 복용하면 300만원, 당뇨 6.5 이상 200만원, 그리고 대상포진 200만원. 대상포진은 빼도 되는데요. 최저보험료가 2만원이다 보니까 대상포진 같이 넣어드렸어요. 여성분들은 면역력 저하되고 대상포진 진단받은 경우 은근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50세 여성 2만원 해드렸고, 남성분들은 오히려 대상포진보다는 통풍, 운동 많이 하고 단백질 많이 먹고 하는 사람들 통풍 많이 걸립니다. 맥주 많이 마시고. 그래서 통풍, 남성들은 통풍 진단비 넣으면 되고, 여성분들은 면역력 저하된 대상포진 넣으시면 돼요. 최저보험료 2만원이다 보니까 이렇게 넣으시고, 근데 오늘의 주제는 고혈압 300, 당뇨 200만원이다 보니까 ABL 한도가 여기까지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고혈압 300, 당뇨 200, 당연히 6.5 이상이면 200만원 그 즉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어디냐면요. 50세 여성 기준 역시 사망보험금 100만원, 고혈압 진단받고 6개월 약 복용하면 300만원 드리고요. 당뇨 6.5 이상이면 100만원 들어요. 역시 최저보험료 3만원이다 보니까 3만원 넣어드렸어요. 어디냐고요? 농협생명, 농생입니다. 농생. 농협생명 줄임말. 그래서 50세 여성 기준으로 최저보험료 3만원이다 보니까 3만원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자, 네 번째 어디냐? 우리 금융이 인수한 또 하나 회사죠. DY. 어디죠? 오리온 동양생명이에요. 동양생명 50세 여성 기준으로 역시 90세 만기. 근데 최저보험료가 2만원이다 보니까 20년 납 30년 납해도 최저보험료 2만원이 안 나와요. 그래서 짧고 굵게 10년 납입으로 해드렸어요. 사망보험금 100만원, 고혈압 200만원, 당뇨 200만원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고혈압이나 당뇨는 중복가입, 중복보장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가입하면 게임 끝이다. 자, 그러면 정리해드릴게요. 여기 봐보세요. 자, 고혈압 1300, 당뇨 1000만원 플랜이에요. 먼저 교보는요 500만원 가입하고 농협 300, 동양 200, 그리고 ABL 300 이렇게 가입하시면 얼마예요? 1300만원. 무려 1300만원. 물론 그 외에도 타사들이 고혈압 보험이 또 있는데요. 타사들의 한도가 많이 내려가서 100만원, 200만원 밖에 가입이 안 돼요. 그래서 가성비 대비 그리고 보험금 잘 나오는 순위 이렇게 해서 가입을 하면 교보, 농협, 동양, ABL 이렇게 다 같이 가입하면 무려 1300만원 나온다. 자, 당뇨는요 교보 500, 농협 100만원, 동양생명 200, ABA 200만원. 합이 얼마죠? 1000만원. 1000만원 나오는 플랜이에요. 그러면 이거 다 가입하면 2만원, 3만원, 2만원, 2만원. 합이 얼마죠? 9만원. 9만원이란 겁니다. 자, 9만원. 9만원 납입하면 1년이면 얼마예요? 1년이면 90만원, 90만원에 99만원. 예, 거의 108만원. 108만원 납입하고 1000만원 보장받으면 돼요. 내가 1년 이후에 당뇨 진단받았다. 1년 꾹 참고 내가 가족력 있고 아니면 내가 의심 증상이 있어서 당뇨가 있는 것 같아, 왠지. 그러면은 이 4개 다 가입하세요. 그럼 얼마야 보험료가? 9만원 납입하고 1년이면 얼마죠? 12개월 108만원 납입하고 당뇨로 1000만원 받으시면 돼요. 1000만원. 근데 내가 고혈압이 있어. 그러면은 16개월이죠. 자, 16개월이면 얼마죠? 제가 계산해 드릴게요. 갑자기. 아니다. 18개월이죠. 1년 6개월이니까 1년 이후에 바로 병원 가서 고혈압 진단받고 6개월 약 복용하시면 돼요. 18개월. 그러면은 18개월 곱하기 9만원. 얼마죠? 162만원. 162만원 내고 1300만원 받으면 돼요. 1300만원. 자, 그러면은 100 얼마로 했죠? 162만원 납입하고 1300만원 받으면 도대체 수익률이 몇 프로야? 예? 수익률이 거의 900%입니다. 900%. 162만원 저축하고 저축 한 셈 치고 162만원 납입하고 1300만원 받으면 돼요. 근데 내가 고혈압이랑 당뇨랑 다 같이 있다. 얼마예요? 2300만원. 162만원 18개월 납입하고요. 162만원 18개월 납입하고 162만원 납입하고 2300만원 받으면 돼요. 그럼 162만원. 그럼 162만원, 네, 162만원 받으시면 되죠. 그러면은 2300만원. 네. 그러면은 몇 프로예요? 14배, 14배예요. 1400%. 뭐 비트코인도 아니고 뭐 주식도 아니고요. 1400%의 수익률이죠. 1400%. 18개월 9만원씩 봐보세요. 2만원, 3만원, 2만원, 2만원, 9만원이잖아요. 9만원에 18개월 1년 반 동안 납입한다고 하면 원금이 162만원이에요. 근데 고혈압 당뇨 진단받으면 고혈압 1300만원, 당뇨 1000만원, 2300만원, 162만원 납입하고 14배의 수익률인 2300만원 받으시면 돼요. 미친 대박이죠. 아, 좋아요. 고혈압 당뇨 진단 안 받는다고 해봐요. 고혈압만 진단받아도 162만원 18개월 납입하고 1년 반 납입하고 1300만원 받으면 돼요. 고혈압. 아, 고혈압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1년만 납입하고 당뇨만 진단받아도 1년이면 얼마죠? 108만원. 108만원 1년치만 납입하고 당화혈색소 6.5 이상 진단받으면 1000만원 드려요. 1000만원. 교보 500, 농협 100만원, 동양 200만원, AB 200만원. 그러면 1000만원.
108만 원 납입하고 1000만 원 받으면 10배잖아. 10배. 아, 내 원금이 100만 원이니까 9배. 1년 만에 9배. 뭐 비트코인도 아니고 주식도 아니고 부동산도 9배까지 오르나요? 아니잖아요. 이렇게 가입하시면 돼요. 두 개 보상받으면 2300만원, 고혈압은 1300만원, 당뇨는 1000만원. 하지만 내가 납입한 원금은 100만원에서 많게는 162만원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가입하시면 고혈압 당뇨로 재테크가 정말 짱이라는 겁니다. 짱. 네. 그래서 요즘에는 꼭 아파야지만 보험 청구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 작정하고 내가 가족력이나 내가 혈압이 좀 높아, 내가 좀 왠지 당뇨가 있는 것 같아. 그럼 미리미리 가입해서 1년 이후에 청구해서 9배의 수익률, 10배의 수익률을 받아 가시자는 거죠. 어때요? 나쁘지 않죠? 네. 오랜만에 나오네. 언제까지인가요? 네. 일단은 뭐 없어진다는 내용은 없는데요. 점점 고혈압 당뇨가 손해율이 높기 때문에 계속 축소가 되고 있어요. 병원 안 갔는데 받을 것 같은데 가입하면 되나요? 병원 가기 전에 미리 가입하세요. 가입하렵니다. 네, 연락주세요, 중독님. 덥다. 1년만 기다려야 되나요? 네, 우리 모두 죽어라 납입하고 1년만 기다리시자고요. 10배, 원금 대비 10배의 수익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개월치 약을 바로 받으면 청구 가능한지 아니요. 6개월 무조건 지나야 돼요. 6개월. 6개월치 약을 복용해야 돼요. 처방을 받아도 6개월, 18개월 이상 청구하시면 됩니다. 뭔지 아시겠죠? 아, 이거 그 전에 가입했어야 되는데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네, 지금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점점 500만원짜리 교보가 높은 한도로 가입이 되지만 100만원 또 내려갈 수가 있어요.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다? 바로 지금. 금값 중에 가장 싼 금값이 언제다? 바로 지금이라는 거죠. 충분히 상담받고 알뜰하게 가입하기 미리구스님 맞아요. 네, 역시 짱입니다. 자, 문아로미니 고혈압 경계성에 가입했는데 괜찮겠죠? 네, 고혈압 진단만 안 받으면 되고요. 약 복용 안 하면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오랜만에 고혈압 진단 시 1300만원, 당뇨 진단 시 1000만원 받을 수 있는 미친 혼합설계 국내 최초로 유튜브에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가입하시면 나중에 쏠쏠하게 재미를 보실 수가 있는 보험으로 재테크하는 방법 오랜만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고혈압 당뇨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저 보험왕이 상담해드리고 나중에 보험금 청구 서류와 어떤 식으로 보험금을 받아야 되는지 저 보험왕이 낱낱이 자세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왕이 얼른 보험왕님송 얼른 만들어주세요. 네, 다음 시간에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는 보험왕 월드 빠밤. 네, 자유이용권 무료 공짜입니다. 머리 벗겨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보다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